북괴 김정은 정권을 지키기에 혈안이 되어 있는 자들이 과연 누구겠습니까? 김정은 정권을 지키기 위해 북한 인민들을 탄압하고 있는 국가보위성 보위원들, 또한 사회안전성 안전원들과 인민군 보위사령부 보위원들, 여기에 사법기관 일꾼들 아니겠습니까? 지금 현재 김정은의 사법기관 가족들 박살이 났습니다. 북한의 돈주들이 보위원 복수극을 벌였는데 지금 현재 북한 전역이 이 소식으로 북한 인민들 속 시원하다라는 소문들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정성산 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사회 불안정에 긴장하고 있는 북한 김정은 당국이 사법기관 간부들의 가족들에게 폭언을 하거나 이들을 폭행하는 주민을 반당분자로 징벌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지난 2월 당과 김정은 정권 기관, 사법기관 간부를 폭행하거나 투소하는 행위를 공화국 제도에 독을 품고 달려드는 반체제 책동으로 엄벌하도록 사회안전성 포고문을 발표했던 북한. 당시에 김정은이가 발표했던 이 충격적인 포고문 핵심 내용이 무엇이겠습니까? 사법 일꾼들과 당 간부들 가족들을 위해하고 또 그 폭행을 일삼는 그 자들을 반당 반혁명 종파분자, 한마디로 혁명의 계급적 원수로 봐야 하며 사등뼈를 부러뜨려야 한다라고 김정은이가 포고문을 발표했었죠. 2020년 코로나 발생으로 지난 3년간 국경을 봉쇄한 북한은 반동사상 문화 배격법, 청년 사상교양법 등 기존부터 지속되던 사회 불안정을 해소하기 위한 관련 법들을 제정했습니다. 특히 국경 봉쇄로 주민들의 생활고가 심각해지면서 강도, 성매매, 아동유괴 등의 이 범죄들이 증가했고, 이를 단속하는 안전원이나 지역당 책임비서에 대항하는 북한 주민들의 대항이 늘자 북한 당국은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하며 지난 2월 사회안전성 포고를 발표했습니다. 평안북도의 한 소식통은 자유아시아방송에 이번에는 사법기관 간부의 가족을 폭행해도 반당적 행위로 징벌하도록 지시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같은 지시는 28일 지역 담당 안전원이 인민반 회의에서 주민들에게 전달하며 공포감을 조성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는 이어 특히 사법기관의 가족에게 폭언을 퍼부어도 당과 제도에 도전하는 자로 처벌하라는 게 당국의 지시라고 강조했습니다. 주민 동향과 일거수 일투족을 감시하고 있는 국가보위성 보위원의 가족과 주민들의 장사 행위를 비사회주의 행위라는 명목으로 단속하고 있는 사회안전원의 가족을 욕해도 반당, 반혁명분자로 처벌을 받는다는 얘기입니다. 북한 당국은 세원을 징수할 목적으로 주민들의 장마당 활동을 허용하지만 공식적으로 시장을 인정하는 법률이 없어 규정을 임의적으로 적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뇌물을 받기 위해 영세민들의 장사는 않지만 연료 상인의 경우 연료가 공장에서 유출됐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규정에 저촉되는 것으로 간주됩니다. 북한 소식통은 당국의 지시에 북한 주민들 속에서는 보위원과 안전원의 아내와 자녀들과 잘못 엮였다가 감옥에 갈 수 있겠다라며 싸늘한 반응을 보이고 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같은 날 함경남도의 한 소식통은 지난 주말 고원군에서 지역 담당 안전원이 인민반 회의에 참석해 사법기관 간부들의 가족을 폭행하거나 그들에게 폭언하면 동기에 상관없이 처벌을 받는다라고 포치했다고 전했습니다. 소식통은 지난 2월에는 당 간부를 비롯한 권력기관 간부를 폭행하거나 낙서하는 자들을 징벌한다는 충격적인 포고문으로 공포를 주더니 이제는 그 범위가 간부 가족들로 넓어졌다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는 이어 북한 당국이 당 간부보다 사법기관 간부들의 가족을 폭행하거나 폭언하는 행위를 징벌하도록 또다시 지시한 것은 보위부나 안전부의 원한을 품은 주민들이 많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지난 8월에도 읍 담당 보위지도원 아들 25살 대학생이 대낮에 자전거를 타고 골목을 지나가다가 돌멩이가 날아와 머리가 터졌다라며 지역안전부가 이 사건 관련 조사에 나섰지만 범인을 잡지 못했다라고 이 소식통은 설명했습니다.
식량난이 지속되고 살기가 힘들면 불법 행위가 성행하고 그러면 사법기관의 단속과 통제가 늘어나 북한 주민들의 원한이 높아지므로 사법기관 간부에게 해보지 못하는 분풀이를 그들 가족에게 쏟아붓는 일이 생긴다는 게 소식통의 전언입니다. 소식통은 그런데 당국은 근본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사법기관 가족을 대상으로 폭력을 행사하거나 폭언하는 북한 주민을 난동꾼으로 징벌하도록 지시해 북한 주민들의 원한이 더 깊어지고 있다라고 자유아시아 방송은 소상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정성산 TV, 정성산 감독 선생님께 알려드립니다. 지금 현재 북한에서 사법기관 간부들의 가족들뿐만 아니라 북한 국가보위성, 보위원, 현직들도 돈주들이 고용한 강도에 한바탕 난리가 났습니다. 얼마 전에 혜산에서 안전원들이 일반인들의 기름, 휘발유를 강제로 빼앗은 사건이 터졌습니다. 혜산시에서 안전원들이 일반 주민들의 휘발유를 반강제적으로 강탈하다시피 한 이후에 그 강탈당한 주민은 소리 소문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강탈한 휘발유를 가지고 가려고 하는 찰나에 건장한 6명 정도의 군인들이 순식간에 돌멩이를 던지면서 그 2명의 안전원들이 그 자리에서 군인들이 던진 돌탕에 맞아 안전원 한 명은 그 자리에서 눈동에 맞은 이 돌에 그 자리에서 꼬꾸라졌고, 한 명은 도망을 치다가 따라온 인민군 군인들이 계속해서 돌을 던져서 결국은 그 안전원 2명 다 완전히 죽탕난 사건이 터졌습니다. 그러면 안전원들에게 휘발유를 강탈당한 그 사람은 평소에도 돈이 많기로 소문난 돈주였으며 안전원들에게 휘발유를 강탈당하자 그는 돈을 주고 인민군 군인들에게 저 안전원들을 복수하게 해달라라고 했다는 소문이 자자합니다. 돈주에게 돈을 받은 군인들이 순식간에 강도로 돌변해 안전원 2명을 돌탕으로 아야 죽신하게, 그러니까 완전히 패대기 쳐버렸습니다. 이 사건은 지금 북한 곳곳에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사리원에 있는 R 소식통은 다음과 같이 전했습니다. 얼마 전에 사리현 땡땡 장마당에서 악독하기로 그지없던 보위원 2명. <clears throat> 이 보위원 2명이 주로 무엇을 악독하게 뺏었나? 장마당에서 고리대금을 하는 돈주들의 돈을 어떻게든 깡패들을 고용해 돈을 뺏기로 정평이 나있던 사리현 땡땡 장마당의 보위원 김모 소자와 신모 소자, 얘네들이 나타나면 그야말로 일본 순사 오빠시, 악독하기로 소문난 오빠시 별명이 붙은 자들이며, 이들을 장마당에서는 완전히 썩은 고기를 먹는 승냥이, 악날 승냥이라고 부르는 김모 소자와 신모 소자 보위원들, 이들이 어떻게든 고리대금업을 하는 돈주들을 돈을 강탈하려고 노동적위대 애들과 짜고 몇 번 돈을 강탈했단 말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두 보위원이 장마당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알고 보니 이 두 보위원이 귀가를 하던 도중 갑자기 어디서 나타났는지 건장한 6명에서 8명 정도의 남자들이 일명 삽자로 휘두르기, 쉽게 말하면 퍽치기지요. 삽자로 휘둘리기, 퍽치기로 자전거를 타고 가던 그 보위원들을 밤 9시 반쯤에 사리현 모 지역에서 완전히 다대기로, 그러니까 다대기로 집단 구타로 아예 패대기를 쳐버렸습니다. 김모 소자는, 보위원 김모 소자도 그 자리에서 완전히 정신이 잃었으며, 또한 같은 날 신모 소자도 퇴근을 해서 아파트에 들어가기 직전에 갑자기 어디서 돌이 날아왔는데 그 돌이 한두 개가 아니라 열대 개가 한 번에 신모 소자에게 와라라 날려왔는데 그 돌에 맞아서 그 신모 소자도 그 자리에서 꼬꾸라졌습니다. 그런데 대담하게도 돌을 던진 청년들이 너 신모 소자 지금은 이 정도지만 다음번엔 너 끝장날 수 있어. 똑바로 살라 하며 소리까지 질렀다라고 합니다. 돈주들이 고용한 것으로 보이는 이 깡패들, 이들에 의해 신모 소자, 강모 소자는 쓰러져서 그 이후에 병원에 입원했는데 신모소자는 사경에 처했다고 사리원의 R 소식통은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전하는 핵심적인 이야기는 무엇이겠습니까? 현재 북한 돈주들이 고용한 깡패들은 또 복수, 대리 복수하는 이 조직원들은 인민군 특수부대에서 경보병부대나 저격부대에서 13년 특수훈련을 받은 애들을 고용한단 말입니다. 고용을 해서 이 돈주들에게 돈을 강탈해가는 보위원들과 안전원들 아예 귀신도 모르게 복수를 한단 말입니다. 김정은 시대 들어와서 작년도부터 올해 이런 복수극은 전국으로 계속해서 확대가 되고 있으며, 또한 평송의 R 소식통은 아예 장마당에는 요즘 들어서 새로운 직업이 생겼는데 종이장에다가 대신 복수해 드립니다. 또 혹은 대신 싸워줍니다. 라는 종이를 든 신흥 싸움꾼들까지 나타났으며, 그들의 상대는 북한 인민들이 아니라 상인들과 돈주들, 또 일반 북한 주민들을 괴롭히는 사법 일꾼들과 당 간부들, 보위원들, 안전원들, 인민군 보위사령부 보위원들이 그들의 타켓입니다. 라고 평송의 R 소식통은 전했습니다. 우리가 왜 윤석열 대통령 시대에 북괴 김정은 제거, 자유북진통일의 기틀을 만들어야 하는지, 우리는 반드시 윤석열 시대의 자유북진통일의 기틀을 만들어야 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됩니다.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